네, 안녕하세요, 컬러웨이브입니다.
안녕하세요, 컬러웨이브입니다. 음악의 가치, 누가 정하고 있는지 혹시 아시나요? 음악을 만드는 저희 뮤지션이라고 생각하고 계시겠지만 사실 나라에서 정하고 있습니다.
페어뮤직코리아는 바로 이러한 불합리한 현실을 바꾸고자 하는 음악인들의 움직임입니다.
음악의 가치, 음악을 만드는 저희 뮤지션들이 공정하게 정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작은 관심이 필요합니다.
저희 컬러웨이브는 페어뮤직코리아를 지지합니다.
화이팅!
언제나 나를 저려는 나를 알아줄까 그리고 숨죽여 있어. 이루지 못할 소원을.